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528장, 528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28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15장입니다. 이사야 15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985페이지 이사야 15장 1절부터 9절입니다. 이사야 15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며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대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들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다 같이 읽습니다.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특별히 이사야가 하나님의 열방의 통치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주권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제 모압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흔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돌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만 책망하신다고 생각하지만 모압도 결국은 하나님이 관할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통치권이 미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압에 대해서도 경고를 하시는데 1절에 보니까 하룻밤에 모압이 망한다. 이 하룻밤이라는 것은 순식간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면 어제까지 건재했던 사람들이 오늘 망하게 되어 있다. 아무리 교만하고 아무리 완악해도 하나님이 멸망하시면 그 점진적인 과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룻밤 사이에 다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의 심판을 무섭게 내리실 때에 여러 모압의 지금 도시들이, 오늘 본문에 굉장히 많은 모압의 도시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R이라고 하는 AR, R이라고 하는 지역이 망하게 될 것이다. 기르라고 하는 지역이 망하게 될 것이다. 아마 이 지역이 하룻밤에 망했다는 것은 대단히 번창하고 화려했던 도시였다는 걸 우리에게 암시합니다. 너무너무 화려하고 대단해 보였지만 알과 기르라고 하는 도시가 이렇게 망하게 된다. 2절에 보니까 바잇, 디본, 느보, 메드바 여러 지금 지역 이름이 등장하고 있는데 하나같이 모압의 건재한 도시들이 망하게 되어서 사람들이 슬퍼 운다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망하게 되었는가? 마치 국가의 도시들 중에 큰 도시들, 마치 광역시와 같은 대도시와 같은 큰 도시들이 지금 등장하는데 이게 지금 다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2절 끝에 보니까 머리카락을 밀고 수염을 깎고 3절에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초상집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상복을 다 지금 갈아입게 되었고 지붕과 넓은 곳에서 그 당시에는 만찬을 벌이고 춤을 추고 놀았을 만한 그런 장소에서 이제는 놀지 않고 애통하며 심히 울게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4절에 보니까 헤스본, 엘르알레, 야하스 이런 도시들도 지금 다 망하게 되었고 부르짖게 되었는데 4절 끝에 보니까 모압의 군사들이 혼이 속에서 떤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두려움과 불안이 가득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니까 군인들은 흔히 가장 담대하고 가장 튼튼한 게 군인들인데 군인들이 제일 먼저 떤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제일 중요한 것이 5절입니다. 5절. 오늘 5절에서 내라고 하는 마음, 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선지자 이사야에 대한 것입니다. 이사야. 이사야가 이 말씀을 선포하면서 선지자의 마음 상태가 어떤가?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다. 이것은 모압을 위하여 슬퍼하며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모압이 이렇게 되었는가? 사실 모압은 이스라엘도 아니고 이스라엘 주변에서 이스라엘을 힘들게 만들었던 그러한 사람들인데 모압을 위하여 슬퍼 부르짖는 것은 모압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마음은 1절부터 4절까지 말을 하면서 이것을 그냥 너무 차갑게 무덤덤하게 남 이야기처럼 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슬퍼하는 게 선지자의 마음이라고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이 5절 상반절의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5절 끝에 보니까 역시 소알, 에글랏, 루힛, 호로나임 다 모압의 도시들입니다. 6절에 보면 니므림 물도 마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7절에 보니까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대를 걷는다는 것은 오늘 모압이 특별히 다른 나라 지역으로 지금 옮긴다는 것입니다. 모압이 자기 국경을 넘어서 지금 모압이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간다는 것인데요. 에돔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은요, 요단강 동편에 아람 있고 암몬 있고 모압이 있고 에돔이 있는데요. 쭉 밑으로 내려오면서 모압이 그 밑에 있는 에돔 지역으로 지금 피난 간다는 것을 오늘 얘기합니다. 8절에 보면은 이들이 얼마나 울고 있는지 슬퍼하는지 에글라임, 부엘, 엘림 이런 지역들이 등장합니다. 9절에 보니까 디몬도 등장하는데요. 결국 모압이 지금 초토화가 되고 모든 대형 도시들이 다 망하게 되는 이 어려운 지경에 5절 상반절 선지자 이사야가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고 있다. 이게 오늘 본문에 중요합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얼마나 광범위하게 나타납니까? 1절부터 4절까지를 보면 여러 도시들이 등장합니다. 알, 기르, 그 다음에 바잇, 디몬, 느보, 메드바, 헤스본, 엘르알레, 야하스, 이 모든 도시들이 지금 다 등장하는 것은 모압 전체가 초토화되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두 번째를 보면 이사야는 모압의 심판을 예언하며 어떤 심정을 토로합니까? 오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이렇게 멸망하는 모압을 위하여 선지자는 울면서 기도하는 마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를 보면 심판받는 모압을 향한 이사야의 마음이 슬픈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심판받는 모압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로 해를 끼쳤던, 호시탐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좀 불편하고 적대적인 민족이었지만 이사야는 오늘 본문에 이들을 위해 기도했다. 창세기 19장 37절 말씀을 참고로 보면은 사실은 이것은 롯의 후손입니다. 롯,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니까 멀리 보면은 이거는 다 이스라엘과 어떻게 보면 한 뿌리가 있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을 생각하면은 좀 모압을 향하여 동정심이 있는, 뭔가 먼 친척벌 되는 가깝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얘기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모압을 향하여서 그동안 괴롭혔다, 그동안 힘들다, 아니면 우리와 무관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자기 죄에 지금 멸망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고 옛날로 돌아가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이니까 우리와 먼 친척벌 되는, 우리와 관계가 있는, 함께 슬플 때 같이 슬퍼할 수 있는 그런 일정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오늘 얘기합니다. 결국 오늘 이사야의 마음에 모압의 심판에 대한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었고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기도 제목 가지고 볼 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죄 짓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심판을 받고 특별히 결정적으로 예수님 안 믿어서 지옥에 가고 형벌을 받는 것, 이 모든 것들 지금 다 매우 심각한 문제인데 우리 마음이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사랑을 전할 때에 우리에게 주님 따뜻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기 죄에 자기가 죽는다 이렇게 보지 아니하고 저렇게 죽지 않았으면 좋겠다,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좋겠다, 어려운 심판 가운데 피했으면 좋겠다, 이런 긍휼의 마음이 우리에게 좀 들게 해 주옵소서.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에게 말세가 되어서 세상이 험악하고 너무 인생의 고통이 많다 보면 제일 우리에게 무서운 것은 뭐냐면은 고통 가운데 잘못된다기보다는 고통 가운데 우리 심령이 강팍해집니다. 거친 사람들 만나다가 우리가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같은 내용, 모압은 악한 그러한 민족이니까 모압의 여러 도시들이 지금 다 멸망한다니까 참 잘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아니니까 괜찮다, 여기 등장하는 모든 도시들은 다 모압의 도시들이니까 무슨 벌을 받아도 우리는 괜찮다 이렇게 안심할 수도 있고, 너무 남 얘기처럼 냉랭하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수 있는데 5절에 보면 선지자 마음이 부르짖어서 기도한다는 것은 이게 너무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에 이 시대와 현실 가운데 불신자들 가족과 불신자들 주변 사람들을 볼 때 5절 상반절 같은 선지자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르실 때 어서 나오십시오. 당신 이러다가 더 고생합니다. 고통받는 거 너무 안타깝습니다. 당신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마음들, 이것이 우리에게 회복되는 게 오늘 매우 중요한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이스라엘과 무척 가까운 모압이 예외 없이 심판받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도 우리의 가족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정말 가깝다고 생각하면 우리 안에 안타까운 마음이 얼마나 있는가, 얼마나 있는가. 내가 은혜 받고 내가 교회 잘 다니고 내가 점점 믿음으로 잘 세워지는 게 중요하지만 어찌 보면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주변에 강팍한 사람들, 나와 이해관계가 좀 힘들더라도 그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불쌍히 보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선지자의 눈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시대가 강팍해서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변에서 누가 아프다, 힘들다, 어려운 말을 할 때에 굉장히 마음 아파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몸이 아프신 분들을 생각할 때도 피 끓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심령이 우리 안에 들게 해 주옵소서. 내 자녀와 배우자와 우리 가정, 우리 모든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모든 모습, 나라와 민족의 불신앙의 모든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마음에 애끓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얼마나 있는가.
오늘 저희들 안에서 내 마음이 무뎌지거나 둔해지지 아니하고 좀 더 우리가 같이 감정적으로도 같이 슬퍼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서 이제 많이 사라진 때에 이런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나와 가까운 사람을 전도하다가 포기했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하되 후회가 남지 않도록 구원의 은혜를 꼭 전할 사람에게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대해주는 것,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이 잘 되기를 기도해 주는 것, 이게 오늘 본문의 매일 중요한 결단입니다. 오늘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위해 기도할 것인가? 누구를 위해서 오늘 간절히 울부짖으며 기도할 수 있겠는가? 오늘 내가 한번 기도할 대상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본문에 모압의 도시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등장했는데요. 우리 인생의 수많은 사람들을 모압의 도시들처럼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이 사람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시고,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이 사람도 고난 중에 이기게 하시고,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온전해지게 해주시고, 나는 울면서 기도하는 역할을 오늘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태신자를 비롯해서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선지자 이사야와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모압에 관한 경고인데 모압의 여러 도시들이 다 하루아침에 망하게 된다고 하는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아무리 당장 화려해도 하룻밤 사이에 다 몰락하고 망하게 되는 무서운 얘기인데, 선지자 이사야가 이 말씀을 전하면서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다고 하는 애끓는 심정을 보일 때 우린 너무도 부끄럽습니다. 주변에 악한 사람, 잘못된 사람, 나와 이해관계가 불편한 사람들에 대하여 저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 과연 얼마나 울부짖어 기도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지, 때로 너무 무관심하고 냉랭한지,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의 사랑이 많이 식어서 저희들의 마음이 너무 뻣뻣하고 너무 뾰족하고 너무도 차갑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 선지자 이사야의 간절한 울부짖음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주변에 강팍한 사람들, 주변에 고생하고 주변에 여러 사람들 다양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기도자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통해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회복과 반전의 역사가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 한 날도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한 명 한 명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힘들게 일하는 주의 백성들 일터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힘들게 공부하는 자녀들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부모님들 연약한 분들 하나님 병으로 고생하고 치료받는 분들 한 분 한 분 다 치료하셔서 또 한 날이 주님의 은혜가 있는 은혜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직자 선거를 앞에 놓고 3주간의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또 후보자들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이 우리 교회의 큰 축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화요일마다 기도하는 기도 제목, 교회를 섬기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분들이 먼저 은혜 받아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교회 안에 동역자들이 가득할 수 있도록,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정성껏 소중하게 잘 섬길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안에 저와 교역자님들, 우리 장로님들, 순장님들, 교회 모든 중직자들을 위해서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